반갑습니다. 자, 오늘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어, 정답부터 먼저 가죠. 정답은 매우 명확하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 spice가 틀렸습니다. 자, dish 있죠? 여기서는 접시가 아니죠? 여기서는 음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음식 앞에 있는 요 놈은 형용사가 되어서 명사를 수식할 것이고 이 형용사가 되어야 하는 이놈 앞에는 부사가 나와서 형용사를 수식하는 거죠. 매운 음식, spicy가 되겠죠. 명사 수식은 형용사. 자, 제가 여러분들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바로 일 번입니다. 자, 여러분 펜 잡으시고 either 별표. 이때 either의 뜻이 뭘까요? 아니, 품사가 뭘까요? 품사는 부사가 되겠고요. 이때 either의 뜻은 부정문에서만 사용되는 나도, 그도, 그녀도, 그들도 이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 배고파, I'm hungry. 근데 B가 와서 나도 배고픈데 I'm hungry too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줄여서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Me too라고 말할 수 있죠. 이때 too는 긍정문에 썼습니다. 하지만 나 배고프지 않아. I'm not hungry. 근데 나도 배고프지 않아. I'm not hungry either. 부정문에서는 either를 쓴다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David did not eat the last piece of pie. 데이비드는 마지막 파이 조각을 먹지 않았다. And 그리고 either가 있죠. 그리고 앞에 not이 있죠. 부정문일 때는 either를 씁니다. 폴도 마지막 조각 파이를 먹지 않았다. 부정문에서는 either를 쓴다는 겁니다. 긍정문은 too를 쓰고요. 자, 삼 번은 if 주어 had pp, 그 다음에 주어, 주절에는 우슈쿠마 have pp, 가정법 과거 완료 깔끔하게 정리되고요. 선택지 사 번의 문법 포인트는 요놈입니다. satisfy, 충족시키다라고 하는 감정 동사고요. 주어가 그 감정을 느끼면 과거 분사로 표현합니다. 사 번 맞습니다. 자, 생활영어 문제군요. A가 한마디를 했고 What should we do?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네, B가 하는 말이 Why don't you call the plumber? 요 놈이 힌트가 되겠죠. 그러면 배관공을 불러. 그리고 Why don't you 하는 게 어때? 라고 하는 고정되어 있는 표현, 청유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배관공을 왜 부를까요? 삼 번 Our faucet is leaking badly. 우리 수도관이 심하게 누수되고 있기 때문이겠죠.
자, 독해 문제입니다. 어, 그동안 매일 영어에서 여러분들이 푸셨던 독해 문제보다 한 단계 난이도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은 몇 형식입니까? 이 문장을 보고 오형식이라고 답해낼 수 있다면 어, 여러분들 문장에 대한 힘, 문장력이 제법 강한 거예요. 자, 주어, scientist, consider 동사가 되겠고요. 그러면 목적어는 어디 있느냐? 여기 있습니다. 오형식이라면 목적격 보어는 어디 있느냐? 여기에 있죠. 근데 목적어 부분이 좀 길죠? reason 다음에 전명구 나왔죠? 그 다음에 call, Broca's area. 요거는 여기 수식하는 거예요. 자, 봅시다. 백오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과학자들은 브라카 영역이라고 불리는 두뇌의 frontal lobe, 몰라도 상관없어요. 전두엽에 있는 한 지역, 한 부분을 뭐 하다라고 간주했습니까? responsible, 책임이 있다라고 간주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For all aspects of speech, including vocalization. 발성을 포함한 speech, 발화의 모든 것에 대해서 담당하고 있다, 책임이 있다라고 간주했습니다. However, 그러나 recent studies suggest, 최근 한 연구는 that 이하를 제시합니다. 연구는 결과가 중요합니다. The function of Broca's area, 브라카령의 기능을 여기 있겠죠? May not be inclusive. 아마도 그렇게 inclusive, 포함적이지 않다. 여러분, 이 말을 이해하셔야 돼요. 왜 이 형용사가 사용되었는지. 첫 번째 문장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인간 두뇌 전두엽에 브라카령이라고 하는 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vocalization, 발성을 포함한 발화의 모든 것에 대해서 responsible, 책임지고 있다, 담당하고 있다. 즉 말하는 것과 관련된 모든 것을 다 책임진다고 했죠. 하지만 최근 연구는 브라카령의 기능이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모두 다 포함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만큼 한다고 생각했는데 최근 연구는 아니다. 그렇게 많이 담당하고 있지 않더라. 그 범위가 줄어드는 거죠. By tracking electric, electrical signals in the brain, 두뇌의 전자 신호를 추적함으로써 that 이하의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This particular region engaged. 자, 이 부분 잘 보세요. 이 브라카령이 두뇌의 특정 부분이 개입하더라. 뭐 할 때? As a subject prepared to read words aloud. 실험 참가자들이 단어를 크게 읽으려고 준비할 때, 실험 참가자가 있겠죠. Subject. 단어를 크게 읽으려고 준비할 때입니다. 말하지 않아서요. 준비하려고 할 때 이 특정 영역, 즉 브라카령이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when they were processing the words they heard from others. 그렇죠. 실험 참가자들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들었던 단어를 처리할 때도 두뇌 전두엽에 브라카령이 개입하더라. 작업하더라. 자, 그러면 여러분 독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내가 말하려고 할 때, 준비할 때 그때 브라카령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말을 들을 때 그때도 브라카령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it did not demonstrate any signs of activation. 브라카령은 활동에 어떠한 징후를 보이지 않더라. 뭐 할 때? As the subjects were speaking. 피실험자가 막상 본인이 말을 할 때는 전두엽에 있는 브라카령이 움직이지 않더라. 활동하고 있는 신호를 보이지 않더라. 앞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브라카령은 발화와 관련된 모든 영역을 담당하고 있다고 그랬죠. 두 번째 문장에서 그러나 그렇게 포괄적이진 않더라. 범위가 더 준다 그랬죠. 줄어든 게 뭡니까? 피실험자가 실제 말을 할 때에는 브라카령의 활동의 징후를 보이지 않더라. 범위가 줄어들었죠. 말할 때는 브라카령이 움직이지 않아요. Essentially, 본질적으로 it seems that Broca's area is only responsible for. 자, 갑니다. 여기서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브라카령은 integrating and coordinating spoken information. 말해진 정보를 통합하고 조율하는 데에만 책임있고 담당합니다. 하지만 뭐 하지 않는다? 막상 본인이 말할 때는 작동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러면 뭐가 좋겠습니까? 브라카령은 speech production, 발화 생산, 즉 이게 뭡니까?
이게 vocalization 되겠죠. 발성. 발성 그 자체에 있어서는 어떠한 play a part 역할을 하다, play no part 역할하지 않더라. 답 이 번 되겠네요. 빈칸 문제의 본질은요, 본문에 언급된 것이 정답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